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게임은 어 레이스예요. 슈퍼카 레이스인데 여기 지금 사진을 지금 보시면은 아주 뭔가 뭔가 심상치 않은 조짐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 타로랑 같이 플레이를 할 거고요.
예.
타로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작업 뭐 자신 있으신가요?
예, 당연하죠.
뭐, 뭐 평소에 그랬던 것처럼 제가 일 등 할 거지만 뭐 잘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coughs> 예?
아, 아, 일 등은 제가 할 거기 때문에.
아, 예. 아, 무슨 소리죠? 아, 야, 출발하죠. 예.
아, 이거 왜 또 두 바퀴죠?
아, 두 바퀴. 이거는 좀 짧아서 일부러 랩을.
아, 그렇습니까?
역시 차량은 어, 얀 떨어너지.
역시 이럴 젠토르노가 땅이기 때문에.
오시리스 아니셨나요?
아, 전 젠토르노입니다. 만 원 저한테 베팅하고 시작하죠.
저도 만원 베팅하고 모든 탄약에다가 초중기가 방탄복 구입하고 이렇게 죽일 준비 다 됐고요.
어, 저 방탄복 안 샀는데, 어? 아, 좀 치사하시네.
<laughs>
갑니다.
어허, 앞에 좋은 게 있네.
어허, 로켓이 있구만.
<laughs>
Oh my. 코로 쓴다. 이거 먹기 아싸.
어? 아, 진짜 내가 뒤에 안 있으면 되지?
아, 자기.
<laughs> 어리석은 녀석.
뭐, 대단하군. 뭐야 이거?
아이고, 못 찍었다.
어, 찍었다.
찍었어?
아, 역시 이거 클라트, 클라트, 클라트. 어?
안돼, 안돼.
아, 이거 벽 타는 거네.
핫! 제그!
어, 피했다.
그쪽 안 쐈는데요.
예.
에. 어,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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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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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되는데?
아, 뭐야 이거?
아, 내렸다.
아, 이거 뒤에서 속도 바꿔 와야 되네. 아, 저, 저기, 저, 저 저격하지 마시죠 <laughs> 지금.
어서 와, 준호야. 아, 적용 안 해, 적용 안 해.
아, 그러면, 아, 잠깐만요. 이거 어려워요. 아, 어려운 게 아니고.
에이, 뭐가 어려워. 뭐, 이런 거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거 아닌가? 기본적으로?
오케이, 갑니다.
빨리 오세요. 이 제길!
어?
내가 다 먹는다!
Oh my! 아!
자! <laughs> 멍청한 녀석. 잘 있으라고!
이 부들부들, 이, 이 부들부들.
분노의 질주! 자!
뭐지?
어, 그래!
흐아! 하하하하, Adiós.
더러운 녀석.
지옥으로 사라져라.
야, 뒤에, 언제나 뒤에 있는 사람이 유리하다고. 그건 알아둬.
과연 그럴까? 과연 그럴까?
넌 제이슨 스타뎀이 아니야. 어리석은 녀석. 뭐, 왜 날아하지?
아, 너무, 너무 앞으로 갔어요.
지금!
피하고! 지금!
자! 자, 나! 지금!
피하고!
지금!
아, 죽인다 걸었어.
피하고!
이 자식 피하는 거 괜찮은구만. 하!
피하고!
그 내가 먼저 간다!
지금!
야!
이런 제게.
야! 야, 이거, 이거, 그거다, 또. 안 타죠, 잘 안 타죠. 슬립스트림을 이용한다.
아하. 립스틱을 이용할 수 있을까 과연? 타지도.
하! 아, 뭐야, 나 이상해. 내 차는 맨날 이래. 같이 갑시다!
이게 바로 실력 따입니다.
끌력자요? <laughs> 뭔 소리죠?
예, 실력 따입니다.
시옷 발음 안 되세요?
<laughs> 피오 발음 됩니다.
오케이. 같이 갑시다.
예, 예, 예.
치사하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올 수 있다면 와보시죠.
갑니다, 갑니다.
저기 옵니다.
갑니다. 야!
알았어.
이 자식아! 야!
아이고, 형님 먼저 가게 됩니다.
더러워서 기다리라니까 그저 그런 식으로 기다리고 있었구만.
아이고, 이거 다 형님한테 배웠습니다.
<laughs> 내가 사자 새끼를 키웠구만. 기리보이 같은 녀석.
<laughs> 피하시고, 피해주시고.
오,
바퀴 돌아서
피한다. 지금! 나 먼저 가지. 아, 추진력을 받는다. 이야! 스트랩실.
뭐야 이거?
그쪽을 타는 거야. 그쪽 타는 거야. 어, 다 내 거다. 먹고 기다린 다음에 쏜다.
피한다.
아니, 쟤. 나 먼저 간다. 아, 어디가 이거?
졸라 어려운데요 이거?
이거 개어려워, 개어려워.
네, 이거 두 바퀴. 네.
에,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괜히 두 바퀴 했네요. 아니야, 나 이제.
아, 이거 일 인칭 해야 된다. 일 인칭 하면 쉽다 이거.
아, 그런가?
네, 이거 일 인칭 하면 원래 쉬워요. 아닌가?
나 일 인칭.
아니네?
<laughs> 아니야, 쉬운데, 쉬운데? 한 번에 내는데?
아, 그래요?
한 번에 내는데? 오, 나 한 번에 냈어. 와, 나 개천재?
여기
어, 이게 바로 실력 차이죠?
네, 실력 타이.
실력 차이.
네, 저도 됐고요. 네.
뭐죠?
아, 아닙니다. 안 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아, 네.
보자 갔다.
그 페어플레이 하대요.
아, 뭔 페어플레이입니까 우리 사이에.
아,
얼렁얼렁 오세요.
예, 기다리고 기다려도 돼요.
네, 기다릴게요.
지금. 제길, 제길.
<laughs> 그 네가 했던 거 똑같이 따라했수다.
내가,
<laughs>
내가 적과의 동침을 했었군.
저 이제 뭐 이거 뭐 게임 끝내죠. 뭐 이건 뭐 기본적으로 뭐야 방금 이 자식 이거 <laughs> 더러운 자식.
예? 지금.
지금.
야, 역시 드리프트 하면서 쐈다.
아, 왜 안 터지지?
Adiós. 원래 죽으면 안 터집니다.
아, 그래요?
네네. 죽으시면 그게 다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 모든 게 끝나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뭐 박지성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때문에 예, 저는
믿음! 우후!
저는 축구를 잘하기 때문에 피했다.
한 이 정도? 안 되네?
강하다. 녀석은 충분히 강하다. 하지만 나는 더 강하다.
지금!
피한다.
제게! 지금!
피한다.
<laughs> 제게! 도망쳐! 아! 아! 뭐야!
전력을 다해서 상대해주지.
아, 뭐야, 나 밖으로 나갔어.
아.
<laughs> 너무 무서워서 밖으로 나갔어.
아이고, 이 만 원은, 만 원은 제가 챙겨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자, 수고하십시오.
왜 그러세요?
네, 여기서 인생 한 방을 걸어주지. 네, 자네를 위해 내가 한번 봐주도록 하겠어. 피해봐라.
핫!
피해봐라!
차!
그렇지!
제발! 아! 아! 야! 이겼다! <laughs> 야! 아, 육 분 오십칠 초 만에 사모장이, 예, 감사합니다. 만원 이득, 개이득이고요.
아.
팔천구백칠십 원에다가 아싸. 과연 얼마나 받을지. 우후! Yo, 잭이 yo!
요, 자켓!
배팅 승리. 뭐야, 육천 달러밖에 안 주는데?
아이고, 사천 원 잃으셨습니다.
야, 아니. 야, 이건 승자가 없어.
아, 이거 내가 나보다 이득인데?
아니, 넌 개손해지 만 달러를 잃었는데.
저는 돈이 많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어, 오늘 작업 탐방 레이스, 어, 타로랑 같이 했던 레이스 여기까지였습니다. 어, 다른 작업 탐방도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어, 공포 게임이나 먹방 그리고 지티에이 작업 탐방 할 거 있으시면은, 그러니까 뭔가 추천해주고 싶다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은 어, 댓글로, 유튜브 댓글로 꼭 한 번씩만 써주시고요. 어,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타로야 안녕!
안녕!
시비리비리부!
수부, 수부, 수비디.
두부 두부.
아, 수비 수비 수비.
<laughs>
구독 떴어요. 여러분 출발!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나 차가 안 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사모장!
무슨 짓이야?